Auto World Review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동차를 잠시 뒤로하고 바다로 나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상륙함 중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해군이 운용하는 대형 수송함, 별표 별표 ROKS 독도함, 한번 LPH-6111, 별표 별표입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2026년 기준으로 이 함정의 외형 디자인, 성능, 내부 구조, 그리고 운영 비용까지 모든 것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독도함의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눈에 봐도 강력함과 위용이 느껴집니다. 길이 199m, 폭 31m의 대형 함정으로 이름 그대로 바다 위의 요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행 갑판은 함정의 거의 전 길이를 차지하며 여러 대의 헬리콥터가 동시에 이착륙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최근 개량을 통해 갑판은 내열성이 강화되어 V-22, 오스프리 같은 대형 틸트로터기나 향후 운용될 가능성이 있는 무인 항공기까지 대응할 수 있습니다. 선체는 상륙작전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새로운 안정화 시스템이 적용되어 거친 해상에서도 뛰어난 항해 성능을 발휘합니다. 멀리서 보면 마치 소형 항공모함처럼 보이는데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만재 배수량은 약 18,000톤으로 대한민국 해군에서 가장 큰 함정입니다. 단순히 항공기만 운용하는 것이 아니라 상륙 장갑차, 병력, 상륙주정까지 탑재할 수 있습니다. 함교 위에는 첨단 레이더와 센서가 설치되어 있어 360도 전방위 상황 인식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최신 방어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 전장 환경에서도 생존성이 높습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독도함은 디젤 엔진 기반의 복합 추진 시스템을 사용하며 총 41,000마력의 출력을 자랑합니다. 이를 통해 최대 속력은 약 23노트, 순항 속력은 18노트로 유지됩니다. 항속거리는 약 10,000해리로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이 뛰어납니다. 속도뿐 아니라 수송 능력도 대단합니다. 최대 720명의 병력, 10대의 전차, 10대의 트럭, 7대의 상륙장갑차, 그리고 다수의 상륙주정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최대 10대의 헬리콥터까지 운용 가능하니 사실상 바다 위의 전진기지라고 할 수 있죠.
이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볼 기회가 없는 부분이죠. 독도함은 사실상 바다 위의 작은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항공기 정비를 위한 넓은 격납고, 차량 적재 구역, 그리고 상륙정을 발진시킬 수 있는 외덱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병력 숙소는 기능적이면서도 이전 세대 함정에 비해 훨씬 쾌적합니다. 기후 제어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고 모듈식 침대와 수백 명을 동시에 수용할 수 있는 식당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의료시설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소형 병원 수준의 장비를 갖추고 있으며 수술실까지 완비되어 있어 인도적 지원이나 재난 구호 임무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지휘통제실에는 최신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 상륙작전, 항공관제, 해상 전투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최근 개량을 통해 네트워크 중심 전장 환경에 대응할 수 있도록 디지털 연결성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이제 비용 이야기를 해보죠. 이런 함정이 저렴할 리 없겠죠. 독도함의 초기 건조 비용은 2007년 취역 당시 약 6억 5천만 달러로 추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진행된 현대화 프로그램, 첨단 센서, 능력 향상 개조를 감안하면 현재 가치는 훨씬 높아졌습니다. 2026년에 동일한 함정을 새로 건조한다고 가정하면 최소 10억 달러에서 최대 12억 달러까지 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운영비도 막대합니다. 연료, 정비, 인력 비용을 모두 포함하면 하루 운용 비용이 10만 달러를 훌쩍 넘습니다. 그렇다면 독도함이 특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전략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이 함정은 전력 투사, 신속한 병력 투입, 인도적 지원 임무 수행은 물론 동북아의 긴장된 안보 환경에서 강력한 억제력으로 작용합니다. 공중 수송력, 해상 수송력, 지휘 능력을 결합한 독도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핵심 전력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이 전차, 헬리콥터, 수백 명의 병력을 싣고 수천 마일을 항해하는 바다 위 요새를 상상해 본 적이 있다면 바로 이 함정이 그 정답입니다. 독도함은 유연성, 강력한 화력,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미래형 상륙작전의 상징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대형 수송함, 독도함 LPH-6111에 대해 심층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리뷰할 함정이나 차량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Auto World Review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